샬롬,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사순절 22일째 3월 29일 토요일 위기의 시대를 건너가는 여정 시작합니다. 오늘은 잃은 양을 찾고서 기뻐하시네 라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15장 1절에서 10절까지 묵상합니다. 그 중에 4절부터 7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마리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험한 산길을 운전합니다. 낭떠러지가 눈에 보이니 갑자기 두려움이 몰려온 것입니다. 아무리 천천히 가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최대한 조심조심 운전하고 있는데도 소리를 지르는 아내의 모습을 보고 급기야 화가 났습니다. 이토록 나를 신뢰하지 못한다는 말인가? 이 이상 더 어떻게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단 말인가? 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무리 말로 설명하고 설득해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결국 뒤에 오는 차가 빵빵거려도 아내가 안심할 수 있는 만큼 천천히 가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문득 양이 왜 길을 잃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겁에 질려 무리를 따라가지 못한 것은 아닐까요? 목자가 있으니 겁낼 것이 없는데도 그 양은 자기 생명을 지켜주는 목자를 신뢰하지 못했던 것은 아닐까요? 목자는 믿음 없는 양에게 화를 내지도 않았고 양이 길을 찾아 돌아오기를 기다리고만 있지도 않았습니다. 목자는 양을 찾아 나섰고 양을 발견하고서는 자기 어깨에 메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는 이웃과 잔치를 벌일 만큼 기뻐했습니다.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 비유 속 잃은 양은 누구일까요?
하나님을 저버리고 자기 뜻대로 살아가는 정말 나쁜 사람일까요? 어쩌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 싶기는 하지만 겁이 나서 발을 떼지 못하고 있는 우리 같은 사람은 아닐까요? 마음을 열고 싶은데 혹시 오해받지는 않을까 주저하는 우리 말입니다. 도와주고 싶은데 혹시 더 많은 것을 요구받지는 않을까 겁내는 우리 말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질책하지 않으십니다. 가만히 기다려 주시고 또 먼저 찾아와 손수 이끌어 주십니다. 우리 주변엔 우리같이 연약한 어린 양이 많이 있습니다. 선량하지만 마음이 약한 사람들이죠. 용기가 안 나서 자꾸 뒷걸음질 치는 사람들입니다. 따져 물을까요? 화를 낼까요? 예수님이라면 그렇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겁내지 말고 일어나 함께 가자고 하실 것입니다. 내 멍에를 메고 같이 가자고 하실 것입니다. 잃은 양을 찾아 신나게 돌아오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닮고 싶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선한 목자가 되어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성령을 부어주셔서 용기 내게 해 주십시오. 주님과 손 맞잡고 가면 겁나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한다는 말, 고맙다는 말하기를 겁내지 않게 해 주십시오. 우리도 남들의 약한 모습을 어루만져주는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